자, 다음은 아시아 모델 어워즈의 대미를 장식할 아시아 스타상 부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시상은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회장님 양의식 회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모델 부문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모델 부문 수상자는 배윤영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배윤영 씨는 우리나라와 외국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세계적인 톱 모델이죠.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배윤영입니다. 제가 이렇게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20주년을 맞이한 모델 아시아 모델 어워즈에서 이렇게 모델 부문 수상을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모델 활동을 해오면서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았는데 항상 곁에서 서포트해준 저희 K플러스 은경 대표님, 성란 상무님, 또 민정 언니를 비롯한 저희 매니지먼트 식구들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저희 가족들 또 친구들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항상 겸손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윤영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